선생님은 안 보이세요? 두 분이 산다고 그랬는데.
<laughs> 저희, 저희는 정말 금슬 좋은 부부인데 따로 똑같이 살아요. 안녕하세요. 수채화 작가 김수산나입니다. 채색에 들어갈 첫 색을 팔레트에 만들어 놓은 후 깨끗한 물을 종이에 적셔 놓습니다. 물이 마르는 속도를 생각해서 채색할 부분까지만 물칠을 해놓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중간에 물칠을 더하는 것이 보이시죠? 종이 테이프로 도화지를 화판에 밀착시켜서 붙여놓는 것도 이 물칠에 의해서 종이가 출렁거리듯이 우는 것을 최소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첫 채색을 연하게 한 후 중간색 없이 짙은 포인트 색을 먼저 칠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림 진도가 좀 빠르게 느껴진달까? 완전히 짙은 색까지는 아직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포인트 색을 먼저 과감하게 찍어 놓듯이 올려놓은 후 중간색을 칠하고 그 경계선을 물방울도 올리며 채도가 높은 이쁜 색으로 손질하듯이 칠하는 채색 단계를 좋아합니다. 퍼즐을 채워나가듯이 짙은 곳들을 찾아 칠하고 있습니다. 이때 만들어 칠하는 색상이 너무 발랄하지 않게 갈색을 섞어서 다소 가라앉은 초록색을 칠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이 상추는 잎이 여느 상추와는 확연히 다르게 생긴 것이 도토리 나무 종류를 칭하는 참나무류의 잎사귀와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이 오크상추입니다. 아삭한 식감이 좋아서 제 텃밭에서는 항상 볼 수 있는 식물이지요. 으라차차차차 명암 단계만 툭툭 채워도 그림이 되고 있죠? 잘 보시면 붓을 떼면서 약간의 물방울을 상추잎의 돌출 부위나 끝부분에 남기고 있죠? 아시겠지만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손으로 뜯거나 꾹 누르면 우윳빛 액이 나오는 상추잎이 가진 수분기가 느껴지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붓 방향이 거꾸로 되건 말건 물방울 똑을 고수하는 거지요. 저렇게 하면 물이 고였던 부분이 짙어지며 보기 좋게 마른답니다.
작은 붓으로 바꿔 세세한 부분들을 칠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물방울 똑 요령을 이용하고 있고요. 어둠의 깊이를 강조하고자 비슷한 무게의 색을 겹쳐 올리는 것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얇고 경쾌한 상추잎의 두께는 짙은 면을 칠하면서 철사줄처럼 가늘게 남겨놓습니다. 습식수채화, 즉 물을 많이 써서 번지기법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마무리 때 흰색 물감을 사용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세필로 조심스럽게 흰색을 칠하되 탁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사용을 최소화해서 칠한 듯 만 듯하게 보이도록 노력합니다. 사실 흰색을 안 쓰면 더 좋으므로 이왕 칠하긴 하지만 안 칠한 것 같이 보이면 더 좋다는 얘기죠. 실제로 해보시면 흰색을 사용하는 힘 조절의 작은 차이가 얼마나 크게 닿는지 알 수 있게 된답니다. 오늘도 킴스아트의 수채화 작가 김수산나였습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곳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마당에서 놀고 있던 말썽꾸러기 갈라의 꼬리가 바쁘네요. 가든박스에서 자라고 있는 상추를 뜯고 있는 수산나 선생. 그림 그리는 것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뭔가를 심고 기르는 겁니다. 이건 그림 그릴 때와는 전혀 다른 기쁨을 주는데 덤으로 이런 책도 쓰게 만들지요.
물론 오늘 그린 그림의 소재가 되기도 하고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보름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